안녕, 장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렁이 키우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해피님이 많이 했었어요. 저도 한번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지렁이를 바꾸는 겁니다. 제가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되게 재밌는 것도, 오, 이거 되게 이상하네요. 여기에 재밌는 것도 많기 때문에, 오, 예쁘다. 요거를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닉네임은 이렇게 있죠. 제가 그럼 이 밑에 거를 눌러야 렉이 좀 안 걸립니다. 여기 주변에 있는 이거 반짝이들을 먹어야 길어져요. 오오오, 무지리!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야 돼. 이런 거 먹어가지고 길러요. 오, 순식간에 1000 됐죠, 여러분. 1000. 여기 왼쪽 하단에 보시면 제 랭킹하고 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지도도 있고요. 제가 지금 한 살짝 7시 방향 정도 있네요. 자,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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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럼 가두리 해도록 할까요? 와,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런 거 먹어야지 커요. 이런 거 먹어야 돼. 일단은 이런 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먹고, 먹고, 먹고. 얘들이, 작은 애들이 좀 무서워요. 큰 애들은 좀 다니기가 힘든데 작은 애들이 무섭더라고요. 이렇게 돌돌. 근데 큰 애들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먹더라고요. 우와, 이쪽 많다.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부지리 죽은 거는 좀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요, 여러분. 그래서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어부지리는 반짝이고, 이거 반짝거리지 않아요. 자, 그리고 달리는 것도 있거든요. 요거, 여기. 이걸 누르시면, 화살표를 누르시면 달리긴 하는데, 이게 지문이 남아요. 그래서 좀 길이가 짧아집니다. 보세요. 달려요. 여기 남죠? 생기죠? 이걸 먹어도 돼요. 자, 이런 거 먹고, 이런 거 먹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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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여러분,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먹고, 먹고. 먹어야 제가 크죠? 지금 1300 정도 됐네요. 이런 거 먹고, 이거 먹고, 이런 거 먹고. 여러분들 진짜 죄송해요. 저희가 지금 학생이거든요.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편집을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이 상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시고요. 우와! 우와, 죽었다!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나 혼자 다 먹어. 얌얌이, 얌얌이. 먹어, 먹어, 먹어. 얌얌얌얌. 와, 2000 됐어요, 2000.
안 먹었으면 아직 1000 있겠네. 이런 거 먹고, 이거 먹고 크도록 할게요. 이거 유튜버님들이 되게 많이 했었어요. 크리에이터 분들이. 팀님도 했었고, 각별님도 했었고, 다른 제가 모르는 분들도 몇 명 하셨거든요. 저희가 지금 중학생인가? 중학생 정도 된 것 같네요. 오늘이 주말이라서 이렇게 방송을 찍게 됐네요. 그리고 제 친구들이 제 영상 보고 진짜 놀랐더라고요. 완전 여러분 죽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조종기를 바꾸는 거예요. 저는 이게 제일 편해요. 이렇게. 아 진짜. 와 여러분 바로 죽였죠, 여러분. 순식간에 1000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000 갔다. 여러분 1000 갔어요. 와. 근데 여기 가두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가둬요. 이렇게 가두면 걔가 죽어요. 제 몸통에 이렇게 머리를 박아가지고 죽어요. 그러면 야미야미 먹는 거죠. 죽이면 어부지리. 그리고 제 옆에 지금 해피님하고 핑크님이 있습니다. 핑크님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 동생 핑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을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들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미님이 지금 방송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근데 그 샌드박스 유튜버님들 알잖아요. 도도한 친구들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 네, 그럴 것 같네요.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요, 과연?
근데 그런 분들은 이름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근데 저희들은 아직 안 됩니다. 아직 구독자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구독자가 좀 많아지면 이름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첫 영상부터 얼굴을 공개했기 때문에 얼굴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다음에는 장난감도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장난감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들이 여태까지 장난감 방송을 안 찍었는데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coughs> 목이 안 좋아서.
제가 장난감 방송을 해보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 근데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못했고요. 근데 지금 이 야구르트님 있잖아요. 야구르트님이 모비즈를 깔아주셨어요. 그 모비즈만 있으면 핸드폰이나 유튜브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설렜어요. 지금도 되게 많죠? 저희 구독자도 드디어 9명이 됐습니다, 여러분.
진짜요? 저 몰랐는데.
여러분, 1500 됐죠?
구독자.
네, 야구르트님은 구독자 몇 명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한 명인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네. 도티점트 구독과 좋아요.
저희가 100만 명 되고 10만 명 되고 5천만 명이 되면 실버 버튼, 골드 버튼, 플레이 버튼을 받을 수 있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실버 버튼이 과연 저희 손에 올까요?
네, 아직 멀었어요, 여러분. 안 올 것 같은데요. 근데 저희가 되게 수많게 찍어야 돼서, 그리고 오늘 방송 오랜만에 찍죠? 수많게 찍어야 거기 앞에 나와서 유튜브 틀면 바로 나오잖아요. 거기 앞에. 거기에 나올 수 있어요. 수많게 찍어야 해서.
홈에.
그게 어려워요.
거기에 나오려면 구독자도 많아야 하고, 저희들의
되게 많아야 돼요.
꿈은 실버 버튼입니다. <laughs>
그 있잖아요. 그 도도한 친구 샌드박스 멤버님, 우와! 도도한 친구 샌드박스 멤버님들도 다 1000개는 넘었더라고요.
네.
와, 와.
여러분, 저희들의 꿈은 실버 버튼이에요, 꿈은.
됐습니다, 여러분.
실버 버튼만 받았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집에 걸어놓고, 지금 집에서 방송 찍고 있거든요. 집에 걸어놓고, 친구도 불러가지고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버 버튼이 근데 저희 집 주소를 알고 올까요?
저절로 와요.
저절로 올 리가 없잖아요.
그 꾹티비님도 받았는데 저희도 그게 소원입니다.
아이, 근데요. 근데 그 실버 버튼은, 받으려면 주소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아직 그걸 기대할 때가 아니에요.
내 말이.
아직 멀었어요. 아직 겨우 9명인데
여러분, 일단은 저희들은 열심히 유튜브 채널을 해야 돼요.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구독 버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우리가 힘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네네네.
제가 지금 게임 방송 많이 가주세요. 제가 게임 방송을 많이 찍거든요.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장난감 방송, 뭐 먹방 방송 되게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요즘 너무 피곤해서 방송을 못 올려요.
그리고 먹방 하니까 예전에 피자 먹방을 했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거 못 보신 분들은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저희들이 아이 버튼 같은 걸 할 줄 몰라가지고
그런 거를 찾아서 보시면 재밌어요. 근데 저희가 편집을 못해서 실감은 나지 않을 건데요.
전 말 안 할 거예요.
네.
근데 괜찮아요?
저희들 편집 같은 걸 못해요.
아직 어린애라서 저희가 중학생이에요, 지금이.
중학생은 무슨 중학생이에요. 에이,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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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저 죽을 뻔했죠?
저기요.
그쵸?
저기요.
네?
시청자분들한테 사기치지 마세요.
네.
초등학생이잖아요.
여러분, 저희 초등학생입니다. 저절로 가두리가 됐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안쪽으로 몰고 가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가두리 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얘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그냥 풀어줄까요?
풀어줄까요? 풀어줘요. 풀어주자. 그래도 다음에 더 커서 만나자. 아, 먹어야 되는데.
엄청 길었네요. 2000.
2000이나 됐어요. 31위! 여러분, 도티.
좋지. 그건 작년이고요.
그래도 도티 키우기.
얘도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얘는 그냥 먹죠. 먹어야지만 제가 잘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다가 죽는다니까요.
그럴까요? 그냥 풀어줄까요?
차라리 저기 큰 애들을.
우와! 아!
네, 그럴 줄 알았지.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여러분.